크롬이나 엣지 같은 브라우저에 에이아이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Perplexity에서 만든 Comet이라는 브라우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생산성이 진짜 폭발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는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도 세 권이 나왔어요. 이런 것도 이제 재미없으니까 바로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브라우저가 뭔지 보셔야겠죠. 아, 제가 생산성 관련 컨설팅 강의를 하는데 사람들이 브라우저를 좀 되게 간과하는 경향이 있어요. 브라우저가 인터넷에 들어갈 수 있게 접속해주는 창 같은 거잖아요. 정말 좋은 기능들 많거든요. 제가 크롬에 관련된 영상을 찍기도 했었는데 이 브라우저를 잘만 다루시면 생산성이 이백 퍼센트는 그냥 올라가게 됩니다. 그 브라우저를 한번 볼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크롬, 어, 엠에스 엣지, 맥에서는 사파리, 그리고 요즘에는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도 많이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게 해주는 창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보를 탐색하거나 뭐 이메일을 보내는 커뮤니케이션을 하거나 쇼핑을 하거나 흥미를 일으키는 컨텐츠를 많이 보게 되잖아요. 이런 용도로 많이 쓰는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정보를 보여주는 뷰어에서 생산성 도구로 진화를 했어요. 이 생산성 도구로 함은 커뮤니케이션에서의, 어, 역할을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해준다거나, 아니면 정보를 검색할 때 결과를 알려준다거나, 쇼핑을 할 때 얘가 찾아준다거나 뭐 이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크롬 브라우저에 에이아이가 붙어서 나만의 비서가 된 건데요. 이게 진짜 뭐 챗지피티가 나만의 비서다, 뭐 Perplexity다, 클로드다, 제미나이가 나만의 비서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지만 진짜 비서 같은 아이는 바로 저는 에이아이 브라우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에이아이 브라우저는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 에이아이 브라우저는 어, 대표적으로 젠스파크라는 브라우저가 있고요. 이게 최근에 젠스파크 코리아에서 이제 사람을 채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 진출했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브라우저의 대표자 디아이에이는 저는 브라우저 회사인 걸로 알고 있어요. Comet이라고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이고요. Perplexity라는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도 이제 브라우저, 에이아이 브라우저를 만든다는 소식이 있고, 클로드는 브라우저는 아니지만 에이아이 브라우저처럼 활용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을 지금 개발해서 테스트 중이라고 해요. 랜덤 천 명한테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클로드도 브라우저로 나오면 정말 좋은 기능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Comet 브라우저를 할 거고요. 이 Comet 브라우저는 Perplexity가 검색의 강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검색까지 아주 출중하게 결과를 만들어 줍니다. 에이아이 브라우저는 다섯 개 정도의 역할을 하는데 이건 말고도 무궁무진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큰 카테고리만 몇 개 가지고 왔어요.
일단 당연히 검색할 수 있고요. 검색이 그냥 검색이 아닙니다. 전통 브라우저들은 검색한 결과를 출력해 주는데 그냥 list up이에요. 결과들이 이런 게 있습니다 하고 리스트만 보여주는 거지, 에이아이는 검색한 결과를 기반으로 요약도 해주고요. 결과를 아예 찾아줍니다. 진짜 원하는 걸. 그리고 화면을 읽을 수가 있고 화면을 직접 클릭하게 됩니다. 게다가 엘엘엠, 언어 모델까지 붙어서 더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전통 브라우저에서는 유튜브가 있으면 내가 직접 다 봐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AI 브라우저를 사용하시면 AI 브라우저가 해당 내용을 요약해서 결과를 알려줍니다. 영상을 보지 않아도 알려주기 때문에 훨씬 더 시간을 줄일 수 있고, 뭐 요약이 사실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영상 전체를 봐야 이 맥락과 함께 정보를 파악할 수 있고 이 진짜 디테일한 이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는데 요약만 하면 다 파악할 수가 없어요, 정보를. 어, 그런데 이 AI 브라우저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에 없는 특이한 컨텐츠들만 뽑아줘, 뭐 이런 식으로 정보를 더 사용자에게 맞게 영상의 컨텐츠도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기능 중 하나가 바로 단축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축키를 통해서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스크린샷으로 화면 해석하는 거랑 자료 검색 이런 것들 하나씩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단축키를 먼저 해야겠죠. 자, 단축키가 뭐냐면 어, Comet 브라우저에 내 아이콘을 클릭하면 단축키라고 나와요. 이 단축키는 내 프롬프트를 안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키로 내 프롬프트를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한번 해보시죠. 자, 첫 번째는 제가 메일을 받았습니다. 이제 키스트라는 곳에서 강의 요청을 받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해야 돼요. 그러면 사실 이 메일만 보시면 주제와 일정이 나와 있고요. 일정 가능하세요? 물어본 거죠. 그리고 필요하신 조건이나 준비사항, 강사 프로필, 이렇게 한 세네 가지 정도의 주제를 같이 가지고 온 거예요. 여기다가 제가 단축키를 이용할 겁니다. 슬래시를 누르고요. 숫자 이가 전 이메일 reply, 이메일 답변하는 거거든요. 그냥 제가 다른 말 없이 프롬프트 없이 그냥 이메일 reply를 누를게요. 상단에 보시면 제가 미리 작성해둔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이 내용을 그대로 쭉 쓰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안녕하세요 담당자님 하면서 바로 답변을 써주죠. 이거는 제가 기존에 쓰는 머릿말 같은 거고, 말씀 주신 생성형 에이아이 일정과 관련하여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월 말 일정은 현재 조율 가능합니다.
구체적인 날짜와 시간, 원하는 강의 방향을 부탁드립니다. 바로 써주죠. 강의 진행에 필요한 추가 조건이나 준비사항이 있다면 안내해 주시면 준비하겠습니다. 아울러 강사 프로필도 첨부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다 써주는 거예요. 그럼 전 뭐 하면 돼요? 복사해서 답장 누르고 컨트롤 브이 하고 내용을 살짝 고치면 되겠죠. 살짝 고치는데 고칠 게 없다. 그러면 바로 보내기 누르면 끝나는 거예요. 그럼 메일이 또 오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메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편합니다. 이게 이메일을 답변하는 그 스트레스가 정말 많이 줄어요. 예전에 이메일 초안을 쓰는 거 사실 뭐 지피티가 해준다 뭐가 해준다 편하잖아요. 근데 이제 지피티로 넘어가지 않고 그냥 브라우저 안에서 슬래시 숫자 이만 하면 답변을 바로 해주는 거죠. 정말 빠르게 답변할 수 있고요. 이제 저는 프롬프트 속에 제, 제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이메일의 형식, 뭐 머릿말, 그리고 인사말, 꼬릿말 이런 것들을 다 넣어뒀어요. 그래서 좀 더 쉽게 저는 이메일을 쓰는 편입니다. 앞에서 전달하신 이 내용은 그냥 내용만 문장으로 썼는데 요렇게 주제별로 나누어 주기도 합니다. 주제가 많을 경우나 헷갈릴 경우에는 이렇게 주제로 나누어 주기도 해서 훨씬 더 편하게 이메일을 쓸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제 스타일이거든요. 딱 일, 이, 삼 하는 게 제 스타일이라서 저는 내용이 안 바뀌면 거의 그냥 포맷만 바꿔서 보내는 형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단축키이기도 한데, 어, 저는 숫자 일을 누르면 비즈니스 메시지라는 프롬프트가 있어요. 비즈니스 메시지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혹시 일정 가능하실까요? 라고 좀 되게 편하게 제가 말로 표현을 해서 복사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여넣고 엔터를 치면 이 메시지를 얘가 예쁘게 바꿔줍니다. 자, 똑같은 메시지예요. 보시면 혹시 일정 가능하실까요? 강의 일정, 강의 진행에 필요한 조건이나 준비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강사 프로필 있으시면 같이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이 번거로우시겠지만 일정 조율 가능하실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장을 정중하게 바꿔줬죠. 일정 가능하실까요? 라는 문장이 일정 조율이 가능하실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강의 진행에 필요한 조건이나 준비사항이 있으시다면 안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내해 주세요. 말씀해 주세요가 아니라 가능하시다면 강사 프로필도 함께 전달해 주실 수 있으실지 부탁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정중하게 바꿔주는 거예요. 뭐 주실 수 있으실지라는 문장이 좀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요거는 프롬프트를 통해서 더 정중하게 또는 어, 비문이나 중문, 복문 같은 것들을 다 해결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주 편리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앞에 이메일 reply를 먼저 해보고 여기서 이제 제가 완전히 수정해야 될 문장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거 완전히 안 맞다거나 그럴 때는 제가 텍스트로 그냥 일반 자연어 쓰듯이 쭉 써놓고 슬래시 일 해서 비즈니스 메시지로 변경하는 상태로 이메일을 쓰고 있습니다. 이메일이 정말 정말 편하게 쓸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단축키에서도 이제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 중에서 영상을 요약하는 건데요. 제 영상 하나 들어가 볼게요. 제 영상 들어와서 어시스턴트에 보면 얘가 추천을 해주거든요. 뭐, 뭐 이 영상을 요약하시겠습니까? 뭐 이렇게 추천을 해주기도 하는데 뭐 그냥, 그냥 해볼게요. 이 영상을 요약해줘. 이렇게 프롬프트를 얘가 추천을 해줘요. 얘가 막 쓰면은 이렇게 막 나오죠. 뭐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해주는데 이걸 써도 되지만 저는 이걸 쓰지 않습니다. 이건 browse codec이고 새로운 채팅 눌러서 이 비디오를 요약해 주세요. 핵심 내용 이렇게 추천해 주잖아요. 이런 것만 봐도 사실 영상의 내용은 그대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 오십삼 분짜리거든요. 이거 언제 다 보고 있어. 그래서 보시면 영상의 핵심 내용 요약해 주죠. 지피티와 개념의 차이점, 지피티 만드는 방법, 프롬프트 최적화 세 가지 핵심 기법, 업무효율 높이는 전략, 실습, 활용 팁 이렇게 해주잖아요. 어, 진짜 잘 만들어주는데? 하지만 저는 제가 쓴 프롬프트가 있어요. 저는 제가 쓴 프롬프트를 할 거예요. 슬래시 누르고 저는 유튜브 summarize라고 있습니다. 유튜브 summarize. 그래서 이걸 제출을 하면 제가 쓴 프롬프트에는 같은 주제의 영상이지만 다른 영상엔 없는 컨텐츠를 뽑아달라고 했어요. 일단 전체 요약을 하고 독창적으로 차별화된 핵심 아이디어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뽑아줍니다. 제가 쓴 프롬프트로 영상의 요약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좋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축키를 쓰는 형태이고요. 그 다음 단축키, 자, 에스엔에스라는 건데 에스엔에스는 뭐냐? 일단 뉴스 기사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티에 뭐 에어팟으로 어, 요거 볼게요. 자, 이 기사가 있어요. 요런 기사, 요런 기사를 제가 에스엔에스에 공유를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자, 일단 이 기사를 요약을 해야 되잖아요. 제 스타일대로, 제가 공유하고 싶은 스타일로. 그러면 슬래시 누르고 에스엔에스 웹사이트 요걸 눌러요. 그러면 제 프롬프트가 또 나올 테니까 엔터를 치면 이 정보를 기반으로 이렇게 소스를 요약을 해주죠. 애플이 곧 에어팟 어, 프로 쓰리를 선보인다. 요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이걸 제가 공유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 이미지를 생성도 해주긴 하거든요. 이미지를 생성을 해주는데 이미지 생성이 되게 이상해요. 완전히 다른 내용으로 이미지 생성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를 기반으로 붙여넣고 이미지를 붙여넣고 첨부된 이미지의 이미지와 작성한 결, 위에서 작성한 결과물을 기반으로 어, 기사에 최적화된 이미지를 생성해줘. 애플의 에어팟 쓰리 제품이야. 자, 요렇게 이미지 생성을 요청하면은 이미지를 생성해줘요. 뭐 지금 생성 중이죠. 이게 Perplexity의 어카운트인가요? 네, Perplexity에 보시면 이미지 생성 모델이 또 들어있어요. 안에 환경 설정 모델을 여기 있네요. 이미지 생성 모델이 Flux로 들어있습니다. 지피티 이미지도 되고 달리도 되는데 저는 Flux를 했었어요. 그래서 요걸로 얘가 생성을 해주는 겁니다. 아, 요렇게 생성해주네요. 근데 안 맞죠. 그래서 이미지가 진짜 이상하게 나오긴 해서 안 맞는데 여기 있네요. 재생성. 그러면 이미지를 생성해 주겠죠. 여기는 생성을 못했고 새롭게 생성을 시도하고 있어요. 어, 요렇게 이미지 생성해 주는데 하, 이미지가 참 안 맞죠. 이 기사랑 전혀 관련 없는 이미지가 나오긴 해요. 아무튼 이미지 생성은 이런 거고, 작성한 텍스트와 결과, 생성한 이미지를 골뱅이를 누르면 탭이 나오죠. 인스타그램 탭이에요. 이 탭에다가 인스타그램 계정에 포스팅해줘 라고 하면 이 탭에 있는 화면을 얘가 읽어요. 이 화면을 읽고 얘가 이제 점점 움직입니다. 어. 이미지 업로드, 업로드 완료 시 완료 상태를 알려주세요 라는 식으로 찾아보죠. 화면을. 이 화면을 얘가 읽고 있는 거예요. 이제 게시물을 클릭하고 이렇게 게시물을 클릭하겠죠. 이제 막 찾아봅니다. 어디서 로그인 할 수 있는지. 네, 지금 시작 중이죠. 이제 게시물 만들기 버튼을 눌렀고 이제 컴퓨터에서 선택을 눌러야겠죠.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 할 거예요. 사진을 끌어다 놓거나 이미지 파일을 업로드 할 겁니다. 아까 만들었던 영, 이미지를. 다음이 나오죠. 지원되지 않는 파일입니다. 이미지를 아까 앞에서 생성한 걸 넣어달라 그랬는데 이미지를 넣지 않, 어, 넣었네요. 네, 요 파일을 넣었습니다. 앞에서 생성한 이미지 넣었죠. 필터랑 이것도 미리 프롬프트를 넣으면 필터 어떻게 해주세요 넣으면 얘가 해줘요. 클릭을 하기 때문에 태그하려면 사진 클릭하세요 라고 하는데 텍스트를 붙여넣겠죠. 요거 지금 영어로 된 걸 넣었지만 제가 그 여러 프롬프트를 섞어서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버튼을 눌렀고 공유 중입니다 라고 뜹니다. 그리고 게시물이 공유되었습니다 라고 나타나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 새로 고침 해보니까 이렇게 이미지가 나타나는 거예요. 클릭해 볼까요? 클릭하면 이제 멈춰도 되는데 제가 멈춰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런 정보가 같이 들어갑니다. 위에서 텍스트로 생성한 것들은 따로 넣어달라고 했는데 이제 그 thread 때문에 안 들어간 거고요. 실제로 그 내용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포스팅을 할 일이 뭐 얼마나 있겠냐마는 포스팅까지 이렇게 잘 해줄 수 있어요. 그 외에도 뭐 게시물 확인이나 추가 작업도 해준다죠. 그러면 방금 생성한 게시물에 해시태그를 댓글로 달아줘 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게시물에 이 해시태그, 얘가 생성한 해시태그를 열고 게시물을 열고, 제가 안 하고 있어요. 댓글 창을 클릭을 했죠. 여기 댓글창 커서가 갑자기 깜빡깜빡해요. 클릭을 하고 어, 댓글 이렇게 붙여넣고요. 그 다음에 게시를 눌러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을 읽고 클릭하고 뭐 키보드까지 다 해주기 때문에 어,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형태로만 진행을 한 거지 다른 곳에서도 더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스크린샷으로 모르는 화면 해석하기 해볼게요. 스크린샷으로 모르는 화면 해석하기는, 또는 막 제가 쓰는 기능 중에 엠팔엔 이런 것도 쓰거든요. 근데 엠팔엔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처음에 엠팔엔 했을 때는 엠팔엔 들어와서 처음 만들어요. 이제 시작을 뭐 trigger manually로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추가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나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해? 화면을 읽고 나에게 방법을 알려줘. 이렇게 해봅니다. 그러면 엠팔엔이라는 화면을 읽었다 하고 트리거 추가하라고 하죠. 뭐 add another trigger 해서 트리거 추가하라고 하고 노드 추가, 에이아이 기능 선택하라고 해서 에이아이라는 키워드를 노드를 검색하면 build autonomous agent summarize or search document 에이아이 관련 노드가 보인다. 그 중에서 OpenAI 에이아이 연결 노드를 사용할 수 있다. 음, OpenAI 선택해봐요. OpenAI 에이아이 여기도 있네요. 여기서 OpenAI 눌러요. 그리고 뭐 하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데이터 필터링 변환, 앱과 연동 노드 추가할 수 있다. 자, 에이아이 노드까지 선택했는데 그 다음 어떻게 뭘 만들어야 해? 그러면 얘가 또 화면을 읽죠?
이 Fuse Comet Assistant라는 게 뜨면 얘가 화면을 읽는 거기도 하지만 얘가 화면을 크거든요. 지금 또 화면을 클릭을 해줍니다. 어, AI 모델을 만들어 줬어요. 메시지 모델이라고. 이런 식으로 화면에, 화면을 읽고 얘가 해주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화면이나 기능들이 있으면 이제 번역을 해서 일일이 찾아보는 게 아니라 직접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와, 진짜 편해졌습니다. 특히 엔팔엔은 영어로 되어 있고 자동화 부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못하는데 오류가 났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모르잖아요. 그럴 때에는 얘한테 그냥 화면을 찍어서 야, 이거 오류가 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물어보면 알아서 해결하는 방법도 알려줍니다. 이제 엔팔엔을 좀 할 줄 알면 이거 일일이 보고 있는 것보다는 직접 하는 게 나은데 어, 답답하니까. 하지만 이렇게 할 수 있다. 스크린샷이나 모르는 화면을 직접 분석을 해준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료 검색시키기. 자료 검색시키기는 여기서 뭘 찾고 싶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를 찾고 싶어요. 그러면 이, 이 사이트에서 삼성전자의 재무제표 검색해줘. 이렇게 해준, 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 사이트 어딘가에 있는 건 알아요. 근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잖아요. 일일이 찾아야 되잖아요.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알아서 이제 삼성전자에 들어가서 재무제표를 찾아줍니다. 그럼 저희는 뭐 하면 된다? 이제 커피 한 잔 타러 가면 된다. 커피 한 잔 타러. 오, 왔네요. 저는 커피는 안 타고 물 마시고 왔어요. 자, 갔다 왔는데 반기 보고서 해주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자료, 찾기 힘든 자료들을 알아서 찾아줍니다. 물론 화면을 다 들어가 봐야 되는 게 이제 꽤 오래 걸리기도 하는데 사실 이것도 꼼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브라우저에 탭을 여러 개 만들어 두는 거예요. 지금은 네이버 삼성전자에서 찾았잖아요. 이렇게 검색을 했죠. 그러면 이걸 또 탭을 새로 만들어서 똑같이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서는 삼성전자의 재무제표를 검색했고, 여기서는 현대자동차 재무제표 검색해줘 라고 하고 또 새로운 탭 만들어서 여기서는 뭐 에스케이티 재무제표 검색해줘, 이렇게 여러 개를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현대차 재무제표 이렇게 찾아주고 에스케이티 재무제표 찾아, 찾으러 들어갔죠. 삼성전자 재무제표 찾아줬고, 그럼 또 새로 만들어서 케이티, 케이티 재무제표 검색해줘 라는 식으로 어시스턴트를 여러 개를 돌리는 거예요. 그럼 얘는 바로 바로 나온 것 같고, 얘는 찾고 있는 중이고, 얘도 차, 바로 나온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동시에 여러 개를 돌릴 수 있습니다. 자료 조사를 이제 얘, 얘한테 에스케이티랑 케이티랑 삼성전자, 삼성전자랑 현대차 찾아와, 이게 아니라 동시에 다 같이 돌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러 기사 한 번에 요약하기. 자, 여러 기사 한 번에 요약하기는 일단 매일경제 들어와요. 뭐 주요 뉴스 이런 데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제가 요약을 해볼 건데 어떻게 한다? 이제 하나하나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아, 귀찮아요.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기사 열두 개, 열두 개죠. 어, 열두 개를 모두 각각 세 줄씩 요약하고 글머리 기호로 표시해줘 라고 하면 이제 나옵니다. 예약하고 노쇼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여기 되죠. 예약하면 노쇼 안 되는 거 아시죠? 블랙핑크 제니 건축법 위반 건물 떠나 한남동으로, 블랙핑크 제니 건축법 위반 한남동으로, 오늘 밤 하루 힘드셔서 대교 매달린 여성에게 다가가 목숨 구한, 이런 식으로 기사를, 화면에 보이는 기사를 제가 들어가지 않아도 전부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메일로 보낼 거야. 골뱅이 눌러서 Gmail 이 탭에서 밀크 시리얼 씨오라는 메일 주소로 위 내용을 메일을 보내줘. 제목은 네가 적당히 작성해 라고 합니다. 특정 사용자에 대해서 나눈 이메일을 찾아줘, 검색해줘, 뭐 이런 식으로 바로 검색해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유닉이라는 뉴스레터가 나에게 보낸 메일 중에 음, 경제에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모두 요약해서 알려줘 라는 식으로 써보는 거죠. 그럼 유닉 뉴스레터를 얘가 다 찾아서 유닉 경제 이메일 검색하는 거죠. 유닉, 그래서 유닉 들어온 거 다 파악하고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요약해 줍니다. 삼월에도 있었고, 삼월, 이십사 년 삼월에 있었고, 이십사 년 삼월에 있었고, 이런 식으로 관련된 정보를 모두 찾아줍니다. 경제 이슈만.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이제 하나하나 들어가서 찾아보지 않아도 한 번에 쫙 볼 수 있는 형태로 이메일 검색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Comet이라는 브라우저를 통해서 생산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게다가 Comet 브라우저가 크롬 기반이거든요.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을 다 쓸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거 복사해서 확장 프로그램 버튼 누르면 이제 확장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 있는 확장 프로그램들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제 크롬 브라우저로 쓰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로 제가 Comet을 썼을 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Comet에 동기화 기능이 없어요. 제가 확장 프로그램이 북마크, 북마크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 북마크의 동기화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피씨에서 저장한 북마크를 다른 피씨에서 못 써. 이 동기화 기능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나중에는 언젠가 될 거라 생각하고, 뭐 음성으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음성으로 이 버튼을 누르면 음성이 돼서 얘랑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아, 나 지금 어, 탭들 너무 많이 켜져 있는데 음, 코레일 탭 말고 다른 탭들은 다 닫아줘 라고 얘기하면 상단에 보시면 코레일 말고 다른 탭들이 닫혔죠. 어, 야, 다른 탭 중에서 어, 유튜브 탭만 다시 열어줘 라고 하면 이렇게 유튜브 탭만 다시 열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Comet이랑 대화를 할 수가 있어서 좀 더 타이핑까지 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 대화할 수 있고 훨씬 더 생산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새 탭을 열면 Perplexity에서 검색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제 Comet이라는 건 Perplexity를 유료로 사용해야 쓸 수가 있고요. 어, 요즘에는 에스케이티, 갤럭시, 어, 엔에이치증권 이런 곳에서 Perplexity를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프로모션이 많기 때문에 검색해서 사용해 보시면 훨씬 효과적으로 브라우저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한 가지 팁이 있는데, Perplexity 상단에서 이 주소창에서 검색을 하면 그 주소창의 검색이 항상 Perplexity로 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정 사이트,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서 롯데시네마의 영화를 보고 싶어요. 그러면 롯데시네마 이렇게 롯데 네이버로 바로 검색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그냥 검색 결과를 보려고. 그리고 구글로도 검색하고 싶을 수 있어요. 뭐 전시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위에서는 바로 검색을 하면 Perplexity로 검색이 되기 때문에 가끔 이제 필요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검색이나 네이버 검색에 검색 엔진 등록을 해두면 훨씬 편하게 이 브라우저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검색 엔진에 어, 검색어 등록하는 거는 제 유튜브 영상이 또 있기 때문에 나중에 오른쪽 상단에 카드 봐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